여러분들은 코난에서 가장 비밀이 많은 캐릭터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키드나 안기준 같은 사람이 언급될 수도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베르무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베르무트가 가지고 있는 떡밥 중 베르무트는 왜 나이를 먹지 않는가에 대한 것을 전체적인 부분들을 알아보고 이 의문이 나오게 된 계기와 해답에 대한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베르무트는 왜 나이를 먹지 않는가에 대한 의문은 만월의 밤 사건에서 조디가 베르무트에게 한 말을 기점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옛날 조디가 어렸던 시절 조디의 집에 불을 지르고 조디의 아버지까지 죽인 인물이 바로 베르무트였는데 거의 20년 전 어린 시절 조디가 봤던 베르무트의 모습과 지금 FBI 수사관이 된 조디가 보고 있는 베르무트의 모습이 차이가 없어서 조디는 베르무트에게 당신 왜 나이를 먹지 않는 거지? 라는 말을 하게 되죠. 그리고 원래 샤론 빈야드라는 인물의 딸인 크리스 빈야드가 베르무트란 설정이 있었는데 FBI가 수사한 결과 죽은 샤론 빈야드와 딸인 크리스 빈야드의 지문이 동일하다는 것이 나왔고 둘은 사실 동일인물이었다는 것도 밝혀지게 됩니다. 이 떡밥이 나왔던 만월의 밤 사건이 대충 42권쯤에 나왔는데도 베르무트의 나이에 대한 의문은 아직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베르무트가 왜 나이를 먹지 않는가에 대한 것을 개인적으로 추리해보자면 우선 첫 번째 가설로는 베르무트 역시 아포톡신 4869라는 약을 먹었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현재 아포톡신 4869를 먹은 사람들은 코난과 장미 그리고 메리세라 등이 있는데 이들은 하나같이 알약을 먹고 그 약의 부작용으로 인해 몸이 유아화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나이를 먹은 베르무트가 조직에서 개발 중인 아파톡신 4869를 먹고 나이가 어려지게 됐고 그것 덕분에 조디가 봤을 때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에 큰 차이가 없다 라는 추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추리에는 좀 의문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포톡신 4869의 부작용으로 나온 것은 나이가 몇 살이든 간에 그 사람이 유아화가 된다는 것이 있습니다. 코난과 장미가 알약을 먹고 유아화됐을 때만 하더라도 아 그냥 이 사람의 나이를 10년 전으로 되돌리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들보다 나이가 많고 고등학생의 딸이 있는 메리사라도 그 알약을 먹고 유아화가 된 걸 생각하면 그 사람의 시간을 그냥 몇 년 전으로 되돌리는 게 아니라 아예 사람을 유아화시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베르무트가 그 약을 먹었다면 젊어지는 게 아니라 어려졌어야 했다는 거죠. 아마 이렇게 말하면 베르무트가 한 20년 전쯤에 이 아포톡신 4869란 약을 먹고 유아화된 다음 20년이 지나가지고 지금의 베르무트가 될 만큼 성장한 게 아니냐 라는 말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추리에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우선 베르무트가 유아화가 됐다면 샤론 빈야드로서 살아갈 수가 없었어야 합니다. 들어보면 남도일의 어머니인 이하영과 샤론은 꽤 오랜 기간 동안 같이 활동을 했고 절친한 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베르무트가 유아화가 됐다면 이 샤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나온 편을 보면 럼이 최근에 어떤 여자 조직원이 들어왔다 라는 식으로 말을 하는데 이 조직원이 아마 베르무트인 걸로 추정되니까 만약 베르무트가 유아화가 됐다면 어린이가 검은 조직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아무리 검은 조직이 최근에 등신 범죄 집단으로 추락하긴 했다 하더라도 어린이까지 조직에 끼우는 정신나간 새끼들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베르무트가 유아화됐다가 성장했다고 보기는 좀 어려운 거죠. 그리고 하나 더 문제점이 있는데 코난과 장미의 대화에서 문제점을 볼 수 있습니다. 원작을 보면 코난이 어려진 지 시간이 꽤나 지났는데 자신의 키가 1mm도 자라지 않았다 라고 말을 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 말에 장미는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답을 했고 코난도 그런가? 라고 생각하며 그냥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바로 다음 장면에서 장미는 의미심장한 표정을 짓게 되죠. 이 장면만 보고 뭔가를 결론 짓는 게 좀 성급할 수도 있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아포톡신 4869를 먹고 유아화가 된다면 그 상태에서 성장이 멈춘다는 가설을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모든 걸 종합해봤을 때 지금까지 아포톡신 4869를 먹고 부작용이 생긴 인간들은 나이와 상관없이 유아화됐고 그렇게 부작용이 생긴 상태에서 성장이 멈추게 된다 라는 가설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가설들을 보고 나니 저는 한 가지 가능성이 떠올랐습니다. 과연 아포톡신 4869의 부작용이 한 가지만 있을까?
라는 것이었죠. 지금 비교적 현재 시점에서의 아포톡신 4869의 부작용은 유아화이지만 과거에는 부작용이 다른 것이지 않았을까, 이를테면 나이를 젊게 만들어주는 부작용 같은 게 아니었을까 하는 가능성을 생각해봤습니다. 만약 이렇게 된다면 베르무트는 코난, 장미, 메리와는 다른 부작용으로 유아화가 아닌 신체가 젊어지게 됐고 그 이후로 성장이 멈추게 되면서 어린 조디와 마주쳤을 때와 같은 얼굴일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베르무트가 샤론 빈야드와 크리스 빈야드 둘로 동시에 활동할 수 있고 조직의 2인자인 럼이 말했던 최근에 들어온 여자 조직원이 베르무트일 수도 있는 겁니다. 이 가설 같은 경우에는 나이 때문에 잠시 베르무트가 조직을 나갔다가 아포톡신 4869를 먹고 젊어진 다음 다시 조직으로 되돌아온 것으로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베르무트가 아포톡신 4869를 먹은 것 같은 정황을 추리해봤는데 좀 개소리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과장을 해서라도 추리한 이유가 있는데 조직의 보스와 베르무트가 심하게 아포톡신 4869에 관련된 걸 숨기려고 한다는 게 의심스러워서 좀 과장을 했었습니다. 원작을 보면 검은 조직과의 재회라는 에피소드부터 마다로이밤 사건까지 베르무트가 장미를 노리고 양호 선생님으로 변장한 다음 존버를 하셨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 결과 마나로이밤 사건에서 장미를 거의 죽일 뻔한 순간까지 만들어냈지만 코난의 큰 그림 덕분에 실패하게 됐었죠. 근데 이 사건 직후 코난은 한 가지 의문을 품습니다. 분명 베르무트는 남들 본인이 어려져서 코난이 된 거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추리를 할 수 있다면 쉐리도 약을 먹은 부작용으로 어린 모습이 된 게 아닐까 라고 추리할 수 있던 게 아닐까? 이렇게 추리했다면 테이탄 초등학교로 왔을 때 이미 장미를 알아볼 수 있던 게 아니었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장미를 못 알아봤더라도 그냥 최근 초등학교로 전학 온 아이만 조사해봤어도 바로 나왔을 건데 왜 꽤 시간이 오래 걸렸던 걸까 하는 생각까지 하게 됐죠. 그리고 만약 쉐리가 어려졌다고 생각하지 않더라도 주변 대학교나 고등학교만 조사해도 충분히 쉐리의 행방을 알 수 있었을 건데 이렇게나 시간을 오래 들여서 장미를 죽이려고 했던 게 이해가 안 된다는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런 의문은 7획의 미스테리 트레인에서 또 한 번 나오게 되는데 이하영과 베르무트가 대화를 하며 스태프들에게 친절했던 샤론이 유일하게 이타쿠라라고 하는 CG 크리에이터와 대판 싸웠다 라는 정보를 말합니다. 원작의 검은 조직과의 접촉이라는 에피소드를 보면 이 이타쿠라에게 죽은 자도 되살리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맡겼던 게 베르무트라는 걸 생각하면 왜 이타쿠라와 싸웠는지 대충은 추리할 수 있습니다. 아마 베르무트는 아포톡신 4869의 부작용인 유아화라는 것을 숨기고 싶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장미가 유아화돼서 어려진 걸 알고 있었지만 바로 죽이지 않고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고, 샤론 상태에서 이타쿠라와 싸웠던 것도 이타쿠라가 CG로 샤론의 얼굴을 어리게 만들려고 하다가 그게 아니라면 출연진 중 누군가의 얼굴을 어리게 만들려고 했다가 샤론이 그 CG에 대해서 반대하며 이타쿠라와 대판 싸웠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베르무트가 이렇게 유아에 대한 걸 숨기는 것 같은 장면은 원작뿐만 아니라 극장판에서도 나왔습니다. 참고로 여기서부터는 흑철의 어영 극장판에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보고 싶지 않다면 30초 정도 넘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2023년에 개봉했던 흑철의 어영이라는 극장판을 보면 사람의 얼굴을 인식해서 그 사람과 닮은 사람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낼 수 있는 생장인식 시스템이란 것이 나옵니다. 이 시스템 때문에 유아화된 장미가 검은 조직에 잡혀서 위험해질 뻔했는데 나중에 쉐리와 닮은 인간들이 전세계 곳곳에서 발견되며 이 생장인식 장치는 믿을 게 못된다 라는 결론이 나오며 장미도 검은 조직의 위협에서 벗어나게 되고 검은 조직도 미련 없이 이 생장인식 장치를 폭파시키고 떠나게 되죠. 그런데 이 생장인식 장치를 믿지 못하게끔 만든 것이 바로 베르무트였습니다. 사실 전세계 곳곳에서 발견된 쉐리를 닮은 인간들은 전부 베르무트가 변장한 인물들이었고 그 덕분에 검은 조직이 쉐리를 포기하고 생장인식 장치를 폭파시킨 거였습니다. 그래서 코난이 왜 베르무트가 우리를 도왔던 걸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베르무트가 극장판 초반부에 나왔던 할머니의 변장을 풀며 그건 한번 추리해봐라 라는 식으로 중얼거리게 됩니다.
이게 가볍게 생각하면 극장판 초반에 장미가 자신의 티켓을 이 베르무트가 변장한 할머니에게 양보를 하는데 그 양보에 보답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쉐리를 구해준 거다 라는 식으로 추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깊게 생각을 해보자면 베르무트는 유아화되는 것에 대한 비밀을 숨기고 싶어서 자신이 쉐리와 닮은 사람으로 변장한 다음 생장인식 장치에 혼란을 준 것이다 라고 추리를 할 수 있게 되죠. 그리고 이 추리가 가능성이 있는 게 극장판에서 베르무트가 보스에게 뭔가를 없애라 라는 메시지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베르무트가 약을 먹고 젊어졌다면 현재 원작 기준으로 149세로 추정된 카라스마가 젊어졌을 확률은 대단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보스도 이 약의 효과에 대한 걸 숨기고 싶어 했기 때문에 원작에서 장미를 발견하고 바로 죽이지 않게 한 것이고, 극장판에서도 원래 사람의 어린 시절 모습이라던가 젊은 모습까지 다 잡아내는 생장인식 장치를 없애고 싶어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극장판에서 조직의 인자인 럼이 이 생장인식 장치로 모습을 감추고 있는 카라스마가 어디 있는지 알아내려고 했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걸로 카라스마가 옛날 카라스마의 모습이 아닌 약을 먹은 다음 젊어진 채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식으로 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뭐 이 극장판에서 은행잎 관련된 것들이 나와서 박사님의 첫사랑인 후사의 캠벨 관련된 떡밥이다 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아포톡신과 관련된 것이 아니니 넘어가도록 하죠. 아무튼 이렇듯 베르무트가 나이를 먹지 않는 이유로 아포톡신 4869를 먹어서 그런 거다 라는 가설은 대단히 확률이 높은 가설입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가설도 존재하는데 그건 샤론과 현재의 베르무트는 복제인간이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건 좀 가능성이 좀 낮긴 한데 흥미로워서 들고 온 가설입니다. 이 가설의 배경을 보자면 카라스마는 예전부터 샤론 빈야드라는 배우에게 흥미가 있었는데 그 샤론이라는 배우를 너무 사랑해서 그녀와 똑 닮은 복제인간인 크리스 빈야드를 만들었다 라는 식의 가설이죠. 이게 너무 허무맹랑한 이야기는 아닌 게 베르무트는 예전부터 보스에게 총애를 받고 있다 라는 식으로 언급이 됐었습니다. 이게 총애를 받았던 이유가 베르무트가 자신이 사랑했던 샤론과 똑 닮았기 때문에 보스가 많은 관심을 줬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 조디가 봤던 것도 어느 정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선 어린 조디의 집에 찾아가서 불을 지르고 조디의 아버지까지 죽인 사람은 샤론이었고, 조디가 다 큰 성인이 돼서 조디 앞에 나타난 인물은 샤론의 복제인간인 베르무트다 라는 식으로 설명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떡밥 중 하나인 안기준이 베르무트에게 충격이었다, 당신이 보스의 뭐뭐일 줄이야 라는 말에서 뭐뭐가 사랑했던 사람의 복제인간일 줄이야 라는 말이 들어가게 된다면 안기준이 충격받을 만한 사실이라 조금 가능성 있는 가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아포톡신 4869의 떡밥하고 완전히 다른 떡밥이 하나 생기게 돼서 명탐정 코난이 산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으니 매우 가능성이 낮은 떡밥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베르무트가 왜 나이를 먹지 않는가에 대한 떡밥을 원작에 나온 단서들을 기반으로 정리를 해보고 해답까지 추리해봤습니다. 그냥 저의 개인적인 망상으로 쓴 글이라 좀 그럴듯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은 이 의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의 추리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